창세기 사십 장. 창세기 사십 장은 요셉이 감옥에서 만난 두 관원장, 즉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이집트로 팔려간 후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의 신실함과 능력을 인정받아 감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꿈을 꾸게 됩니다. 두 사람 모두 꿈의 의미를 알지 못해 걱정하고 있을 때 요셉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꿈을 해몽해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가지 세 개가 달린 포도나무가 꿈에 나왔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이 꿈을 해석하여 가지 세 개는 삼 일이니 삼 일 안에 바로가 당신을 복직시킬 것입니다. 라고 해석합니다. 반면에 떡 굽는 관원장은 머리 위에 새 광주리에 흰 떡이 있는 꿈을 꾸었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이 꿈을 해석하여 새 광주리는 삼 일이니 삼 일 안에 바로가 당신을 목매어 달고 새들이 당신의 살을 먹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합니다. 요셉의 해석은 정확했습니다. 삼 일 후 바로의 생일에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었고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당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신을 기억하고 바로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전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그는 요셉을 잊고 맙니다. 요셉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그의 능력을 사용해 다른 이들을 돕습니다. 비록 즉시 보답은 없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더 큰 계획을 이루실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요셉의 삶을 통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볼 수 있습니다.